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 인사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또한 진짜 깔끔하고 정말 만족해서 준비했고요. 준비한 차량은 르노 삼성의 큐엠식스 가솔린 이 점 영 알이 시그니처 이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알이 시그니처의 플러스 화이트 바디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거기에 핸들 열선까지 사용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 이천이십 년형 모델이고요. 십구 년 십이월 십팔일에 등록을 했습니다. 주행거리 팔만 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는데요. 성능 지상도 운전석 쪽 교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쪽 도어만 교환이 있다 보니까 시세적으로 봤을 때 조금 저렴하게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누유도 없다 보니까 깔끔한 매물이라고 자부하는데요. 금액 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 동급 스펙으로 완전 무사고 기준으로 천 후반대부터 걸려있는 차량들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가솔린 이 점 영 알이 시그니처 기준으로 교환 하나 있다라고 쳤을 때 천오백오십만 원이면 정말 착한 금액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휠과 타이어도 십구 인치의 커팅휠, 타이어 잔유량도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앞에서 포인트 충분히 설명드렸으니 저랑 같이 전면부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 차량의 또 하나의 장점이 라이트죠. 정말 선명합니다. 현재 엘이디 퓨어 비전 라이트가 들어간 모델이고요. 백화 현상도 없습니다. 연식도 좋은 만큼 전체적으로 광 상태도 살아있는데 키로수도 얼마 안 탔다 보니까 시운전했을 때 정말 부드럽게 주행했던 차량이었고요. 이어서 하단부에는 전방감지 센서 있고요. 이어서 양쪽 다 라이트 상태 엄청 깔끔하죠. 자, 그리고 측면부 쭉 넘어가실 건데 그렇습니다. 오인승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공간성도 좋은데 이 차량 다들 아실 겁니다. 승차감도 충분히 에스유브이에서 좋다라고 평판이 나 있는 차예요. 그래서 디자인과 승차감도 충분히 이 금액대에서는 가성비라고 느낄만 합니다. 도어 캐치 컴포트 액세스 사이드미러의 측방 감지 센서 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roof rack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선루프는 없는 모델이고요. 측면부 도장면도 이 크롬에 물때 껴있는 것들 되게 많습니다. 근데 하지만 현재 이 차량은 물때 하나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측면부 봤고요. 후면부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테일 램프부터 트렁크 lid 범퍼 컨디션까지도 너무 만족합니다. 와, 제가 이 차 찍기 위해서 세 대를 봤는데요. 정말 금액, 상태 아주 깔끔한 모델이라고 자부하고요. 하단부에 후방 감지 센서, 위쪽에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자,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이 정도면 충분히 널찍하죠. 이 열 폴딩도 가능하고요. 내장재도 깔끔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하단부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또 한 번의 수납 공간 볼 수 있고요. 밑에는 보스 스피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열 폴딩 당연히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외관과 트렁크 봤습니다. 실내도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실내 들어왔습니다. 우선 시트 컨디션부터 관리 상태 끝장나죠. 그리고 이어서 하단 한번 보여드리면 운전석과 조수석에 전동 시트 있고요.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버튼식 시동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시동 한 번에 걸렸고요. 가솔린 모델이다 보니까 상당히 엔진음도 정숙한 게 포인트입니다. 자, 이어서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상 나와 있는 경고등 아예 없습니다. 실주행거리 팔만 천팔백육십오 킬로미터고요. 이어서 핸들 한번 보여드릴 건데, 자, 핸들 상태도 전반적으로 양호하고요. 왼쪽에는 핸들 리모컨, 오른쪽에 핸즈 프리 기능이고요. 자, 뒤편 한번 보여드리면 현재 오토 레인 센서, 왼쪽에는 오토 라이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뒤편 한번 보여드리면 현재 핸들 열선 탑재되어 있고요. 이어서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 네, 에스에이링크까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안전사양 옵션이죠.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운전자 피로도 경보 시스템 있고요. 이어서 위쪽에는 순정 내비게이션 사용 가능하십니다. 자, 후방 카메라 보여드릴 건데요. 화질 깔끔하고요. 가이드라인도 작동 잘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이죠. 오토 에어컨과 통풍 시트입니다. 네, 이 차량 통풍 시트까지 시원하게 탑재가 되어 있고요. 주차 보조 시스템, 에코 모드, 그 하단부로 non-slip 수납 공간, 그리고 하단부로 전자 파킹 브레이크, 크루즈 컨트롤 옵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하단부로 또, 또 한 번의 수납 공간이고요. armrest 한번 보여드리면 네, 적당한 사이즈의 수납 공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 부자네요. 자, 위쪽에는 현재 하이패스 기능이 담긴 이씨엠 룸미러고요. 그 위쪽에는 현재 루프 컨디션인데요. 전반적으로 선루프가 없다 보니까 어, 선루프 크게 필요 없으신 분들은 장점일 것 같아요. 왜냐면 뭐 잔고장이 났을 때의 수리비 좀 크게 느낄 수가 있다 보니까 확인 부탁드리고요. 이어서 일 열의 공간과 옵션 살펴봤습니다. 이 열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지금 이 열 넘어왔습니다. 우와, 여러분 착석감이 되게 푹신푹신합니다. 아, 앉았는데 와, 이렇게 푹신푹신하네 라고 느낄 정도로 어, 편안하고요. 자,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 이 열에도 에어 벤트, 자, armrest에도 자, 이쪽에 열선 시트 사용 가능하시고요. 컵홀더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깔끔했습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열선 시트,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거기에서 하이패스 기능부터 편의 옵션 들어가 있는 모델이었고요. 전반적으로 깔끔한 실내 상태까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엔진은 어떨지 한번 듣고 총정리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보네트 개폐했습니다. 엔진은 들려드릴게요. 네, 지금 엔진 룸도 엄청 깔끔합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 점 영 가솔린 알이 시그니처 큐엠식스 모델이었고요. 팔만 킬로미터 정도밖에 타지 않은 이십 년에 등록한 큐엠식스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천오백오십만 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영상 종료 전에 좋아요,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지금까지 중고차 맛집 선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